안녕하세요. 윤동현 법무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주식회사 사내이사 사임등기입니다. 어, 진행 과정을 좀 말씀드리면, 이제 저희 거래처 의뢰인이 아, 사내이사가 사임을 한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 이제 사내이사의 사임 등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이제 저는 이제 어, 사내이사 사임한다고 하셔서 이제 물어봤죠. 예, 사내이사 그 사임하시는 사내이사의 공동인증서가 아, 승인이 가능하냐? 그러니까 어, 가능하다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안내문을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필요서류를 보내드렸고, 어, 이제 아, 의뢰인께서 예, 필요서류를 아, 저에게 우편으로 보내주시고, 아, 저는 이제 법인 아, 그 등기 아, 서류를 만들어서 인터넷 등기소에 업로드를 하고, 이제 세금도 납부하고 사임하시는 사내이사의 아, 승인 요청을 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내이사가 아, 승인 요청이 완료됐다고 연락이 왔고, 아, 이에 따라서 제가 아, 사임 등기 접수를 하고 아, 등기가 아래와 같이 완료되었습니다. 저 등기사항 증명서 한번 보시면, 아, 보시다시피 예, 사내이사 여기 아래 보시면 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아, 사임 이렇게 등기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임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등기가 됩니다. 예, 그 정리를 좀 해보면, 예, 일단은, 아, 절차는 사임서를 일단, 어, 사임하는 이사가 제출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사임서를 바탕으로, 아, 사임 등기 신청을 합니다. 이제 법원에, 아, 제출한 서류는 등기 신청서, 예, 그리고 수수료 영수증 확인서, 등록 면허세 납부 확인서, 아, 그리고 사임서, 아, 위임장입니다. 아, 세금은, 예, 등록 면허세 사만 이백 원, 지방교육세 팔천사십 원, 예, 그리고 등기 신청 수수료를 납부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준비하실 사항은 이제 법인 인감 도장이 있어야 되고요. 어, 또 사임하는, 아, 사내이사의 그 개인, 아, 공동인증서를, 아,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예, 법인 등기는, 예, 법무사 고유 업무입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꼭 법무사가 직접 상담하고 업무를 진행하는 사무실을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윤동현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